9월 29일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힘차게 구호 외치며 시작하겠습니다. 친일매국 친미호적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북침핵 전쟁 책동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핵전쟁 확인 만악의 근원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윤석열이 미쳐 돌아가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26일 북한이 핵을 사용할 경우 한미동맹의 압도적 대응을 통해 북한 정권을 종식시킬 것이라며 정신나간 미치광이처럼 호전망언을 내뱉었습니다. 평화와 통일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대화하고 만나고 우리 민족이 잘 살 길을 찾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미국과 일본에 들러붙어 자신의 알량한 권력을 유지할까, 이 고민만 하고 있는 것이 윤석열입니다. 윤석열을 이대로 둔다면 우리 민족의 생명과 존엄은 결코 지켜질 수 없습니다. 저 전쟁 미치광이 윤석열을 가만히 둔다면 한반도에서 반드시 전쟁이 터질 것입니다. 이미 그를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윤석열이 아닙니까? 시도 때도 없이 하늘과 땅 바다에서 미군과 일자위대와 함께 북침핵 전쟁 연습을 벌이고 전쟁 연습이 끝났다 하면 바로 전쟁 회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쟁 회의 다음은 또 전쟁 연습입니다. 무엇보다 4대 매국에 찌들어 미국이 해달라는 대로 일본이 하라는 대로 다 하는 천하의 매국노가 윤석열 아닙니까? 후쿠시마 핵오염수를 내달 5일에 또 방류한다는 일본 정부 입장을 대변하며 윤석열은 우리 민중의 혈세를 들여 핵오염수가 안전하다는 것을 발악적으로 홍보에 나서고 있습니다. 일본의 역사 왜곡에 대응하라고 한 독도 예산을 대폭 삭감하고 독도 인근에서는 감히 일자위대를 끌어들여 우리 민족을 상대로 전쟁 연습까지 자행했습니다. 미군을 믿고 이리저리 설쳐대는 윤석열을 반드시 타도합시다. 이 광화문 한복판에 탱크와 무기를 끌고 와 시가 행진까지 진행했다는 것은 반드시 전쟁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윤석열을 타도하고 미군을 철거해야 우리 민족이 살 수 있습니다. 반미, 반윤석열 항쟁만이 우리 민족이 살고 우리 민족이 통일할 수 있는 길입니다. 민중민주당은 반드시 미군을 철거시키고 윤석열을 타도해 민중민주의 참세상, 자주민주 통일의 새 세상을 앞당겨 실현할 것입니다. 투쟁!
투쟁!